자, 일단은 우리는 당연히 뭐다? they에 대한 정보를 찾아야죠. 맞죠? 자, 첫 문장 소재 확인. 아, 실험 지문이고요. 전문가가 나왔네요. 자, 이 사람이 보여줬답니다. 누구에게? 자, 피실험자들에게. 자, 실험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뭘 보여주냐면 어떤 그래프를 보여줬대요. 실험 과정입니다, 지금. 우리 결과 찾으셔야 돼요. 근데 어떤 그래프냐면 지금 가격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어떤 그 그래프를 보여주는 거죠. 됐죠? 실험 결과 찾으시면 돼요. 자, 우리는 they에 대한 정보를 결과로 넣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앞문장을 보니까 자, they에 대한 정보가 있죠. 아, baker들이 바랬답니다. 그리고 예측했죠. 반대 상황을. 됐죠? 반대 상황이기 때문에 앞에는 뭐다? baker 말고 다른 사람들이 있겠죠. 대조입니다. 그래서 앞을 보니까 뭐다? 농부가 나왔네요. 농부가 바라고 예측했답니다. 뭐를? 미래 가격이 증가할 거라고. 근데 baker들은 뭐다? 반대로 예측했죠. 그들은 자, 농부와 baker를 합친 애들이에요. 자, 그들은 지금 뭐 하고 있죠? 다른 바램을 하고 있죠. 플러스 뭐? 다른 예측을 하고 있네요. 그럼 이게 들어가면 되네요. 됐죠? 단서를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 단서를 내가 발굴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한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뭐 독해 원리 등등에서 배웠던 read 보시고, 그밖에 없어요. 그거 계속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단어장 정리하시고. 자, 1번. 자, 그들은 결정을 하는데 단지 뭘 기반으로? 자, 합리적인 어떤 이성을 기반으로 한답니다. 아니죠. 자, 그들은 자, 가목진목이고요. 불가능하다는 걸 발견하는데, 자, 가격의 변동을 예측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걸 발견합니다. 이것도 아니죠. 자, 그들은 정확하게 뭐다? consistent, 일치했답니다. 다르죠, 지금? 됐나요? 자, 그들은 let their hope, 그들의 희망이, 그들의 바람이 그들의 어떤 추론에 영향을 주게 했답니다. 그래서 뭘 바라는지에 따라서 예측이 달랐다는 거죠. 그러면 다른 바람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다른 예측이 들어갔죠. 정답이 4번.